충북 충주시 탄금대 남한강 줄기가 휘도는 이 절벽 위에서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한 장군이 스스로 강에 몸을 던졌습니다. 그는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도망치지 않았고 함께 있던 장수들과 병사들과 마지막을 같이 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신립, 조선의 무장으로 선조가 직접 지목한 최전방 방어 책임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까지도 실패한 장군, 무모한 선택을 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 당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신립은 무과에 급제해 북방 여진 정벌과 평양성 전투에서 실전을 누빈 장수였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전공을 세운 건 북방의 여진족을 상대로 한 정벌이었습니다. 그는 빠르고 강한 기병을 이끌어 적진 깊숙이 침투했고 회군 시점까지 냉철히 판단했던 실전 전문가였습니다. 특히 선조는 그를 신뢰했습니다. 선조실록 이십오 년 사월 육일자 기록엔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신립은 원래부터 무용이 뛰어나니 장수로 삼을 만합니다. 임진왜란 발발 직후 선조는 신립에게 명합니다.
한강 이북 방어를 막고 왜군을 막아라.
이 말 한마디가 신립에게 내려진 사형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정은 그에게 병력도 충분히 주지 않았고 군량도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선조실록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자 기록을 보게 되면 신립이 구원 요청을 하였으나 군량이 모자라 보낼 수 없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싸워야 했지만 싸울 수 있는 조건이 전혀 마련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북방에서 이관된 신립은 새로운 병력을 지휘해야 했고 그 병력은 생소한 지역에서 생소한 지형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여기에 조정은 급하게 명나라 사신단과 외교 문제를 해결하느라 현장 지휘관의 조언은 무시한 채 전투만 독촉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립은 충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선택한 곳이 바로 탄금대. 하지만 이곳은 군사적 요충지가 아니었습니다. 강 앞으로는 남한강, 뒤로는 절벽, 말 그대로 퇴로 없는 낭떠러지였습니다. 왜 신립은 이곳을 택했을까요? 여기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 조정에서 충주 방어를 고집했다는 설이 있고, 둘째, 신립 자신이 기병 중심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립은 평지에서의 기병 돌격전을 통해 조총 중심의 왜군을 밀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북방 전투에서 이 전략으로 성과를 낸 바 있었죠. 하지만 충주의 강가 평지는 습하고 진흙이 많아 말이 제대로 달릴 수 없었습니다. 이런 지형의 한계는 군사적으로도 잘 알려진 사실이었고 신립이 이를 사전에 파악하지 못한 것은 명백한 실책이기도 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신립이 자신의 전공기병 돌격전에 대한 지나친 자신감 때문에 지형적 약점을 간과했다고 평가합니다.
전과에 대한 집착이 판단력을 흐렸고 결국 병력을 불리한 곳에 몰아넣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이죠. 또 조선군은 급하게 편성된 병력으로 전투 숙련도가 낮았고 진영 유지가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당시 충주 일대에는 민심도 불안정했고 지역 내 의병 조직도 미비했습니다. 병력 면에서도 물자 면에서도 불리한 상황에서 싸움은 시작됐습니다. 신립은 싸움이 벌어지기 전 근처 주민들을 피란시키려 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는 단지 싸우기 위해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전선을 지킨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배도 제대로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전투가 불리해졌을 때 병사들이 건널 수 있는 다리도 배도 없었습니다. 당시 왜군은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끄는 일만 오천 명 규모의 주력 병력이었고 이들은 조총 운용이 탁월했습니다. 전략과 병력에서 현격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선조 수정실록에 따르면 왜적이 조총을 일제히 발사하니 기병대가 도륙되었다. 병사들은 뒤로 후퇴하려 했지만 강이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배는 없었습니다. 일부는 수영해 탈출을 시도하다 익사했고 많은 병사들이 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조선군 체계의 한계와 시대적 전환점의 충돌이 만든 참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책임이 신립 개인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신립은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휘하 장수들과 함께 갑옷을 입은 채로 강에 몸을 던졌습니다. 선조실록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자 신립이 패하고 자진하니 군사들이 크게 낙담하였다. 신립의 죽음은 전선을 무너뜨렸고 이후 왜군은 무혈로 한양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가 실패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실패에 모든 책임을 지게 된 것, 그것이 과연 정당했을까요? 그는 명백히 싸웠습니다. 끝까지 물러서지 않았고 병사들과 함께 최후를 맞았습니다. 누군가는 묻습니다. 끝까지 싸우지도 않고 왜 강에 몸을 던졌는가? 하지만 당시의 병사들은 무기를 버리고 강으로 뛰어들고 있었습니다. 전열은 무너졌고 구원군도 없었습니다. 신립은 살아서 도망치는 대신 자신이 내린 모든 결정의 결과를 몸으로 책임진 것입니다. 당시 조선 사회에서 장수의 자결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최후의 명예로 여겨졌습니다. 병사들은 그가 함께 죽었다는 사실에 더 큰 슬픔을 느꼈습니다. 자결은 도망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책임지는 리더로 남기 위한 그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조정은 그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탄금대 전투에 대해서는 조용히 침묵했습니다. 임진왜란 영웅담 속에 이순신과 곽재우는 살아남았지만 신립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를 욕할 수는 있어도 그의 자리를 대신 설 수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지금 충주에선 탄금대의 동상이 세워졌고 지역 학생들이 현장 학습으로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신립은 이겼던 장군은 아니지만 나라를 등지지 않았던 장군입니다. 현지 안내사의 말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신립 재평가에 대한 연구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일부 역사학자들은 신립의 탄금대 전투는 전술적 실패이기 이전에 전략적 고립이었다고 평가합니다. 한강 이북 방어라는 임무는 애초에 현실과 동떨어진 명령이었으며 물자와 병참의 보급 없이 진행된 전투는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었다는 것이죠. 또한 학계에서는 조선의 군사 시스템과 조정의 오판, 문신 중심의 전시 운영이 신립의 고립을 불러왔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는 실패한 지휘관이 아니라 패배가 예정된 전장에서 끝까지 자리를 지킨 마지막 장수였다는 평가가 서서히 힘을 얻고 있습니다. 기회 없는 싸움에서의 명예, 조정의 전략 실패를 현장 지휘관에게 전가한 구조 등 다양한 시각에서 신립을 다시 읽고자 하는 시도들이죠. 신립의 선택은 실패했지만 우리는 그 실패에서 책임의 무게를 볼 수 있습니다. 도망치지 않는 것, 끝까지 책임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지금 우리 사회에서 사라져가는 덕목이 아닐까요? 잊지맙시다. 천오백구십이 년 충주 탄금대 패배의 강물 속에서 그래도 끝까지 버티며 싸웠던 한 장군의 이름을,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를 택했던 사람입니다. 그 정신은 지금 우리에게도 남겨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우리는 위기의 순간마다 책임을 서로 떠넘기며 물러서는 모습을 자주 목격합니다. 누군가는 책임을 지지 않고 도망치고 누군가는 실패만을 근거로 사람을 단죄합니다. 그러나 그날 신립은 결과가 두려워 물러서지 않았고 스스로 감당하겠다는 마음으로 마지막을 맞았습니다. 패배했지만 책임을 피하지 않았던 사람, 우리는 그런 리더를 잃어가고 있진 않습니까? 그래서 신립은 지금 우리가 더 절실히 기억해야 할 이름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이야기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름들을 더 널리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였습니다.